나이 먹었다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 내가 해낼 수 있어.
어머니, 영어 통역을 한다고요? 그게 가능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는 거지. 이건 내 인생에서 중요한 도전이야.
모두가 비웃었죠. 심지어 며느리조차도 할머니를 무시했는데 그 후 할머니가 통역을 시작하자 모두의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황금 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칠십 대의 김순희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평생을 농사를 짓고 자식들을 키우며 남편과 함께 소박한 일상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남편의 일찍 떠나고 나서 홀로 남겨졌을 때였습니다. 남편이 먼저 가고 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모든 게 내게 남았고 그때부터 내 인생은 한 번도 쉬운 일이 없었죠. 그런데도 내겐 언제나 할 일이 있었어요. 밭도 갈고 아이들도 키우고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힘껏 일했죠. 그러던 중 할머니는 육십 대 후반에 병원 청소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일은 할머니에게 적당한 일이었고 직장 내에서는 특유의 성실함과 꼼꼼함으로 누구에게나 인정받았죠. 병원에서 청소 일을 하며 할머니는 많은 시간을 홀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조용히 병원 복도를 걸으며 세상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곤 했죠. 이 나이가 되니까 내가 살아온 일들이 다 떠오르더라고요. 아이들 키우느라 바빴고 남편과의 시간도 짧았고 내가 해본 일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평범하게 살아왔다 생각해요. 청소하는 일도 이제는 그냥 내 일상 중 하나였고 어느덧 너무 익숙해졌죠. 그렇게 할머니는 청소 일을 하며 여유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병원에 외국인 환자가 찾아왔습니다. 그 환자는 한국어를 전혀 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 환자 때문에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병원은 외국인 환자가 오는 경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직원들은 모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도 그 환자와 소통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한 직원은 아무리 생각해도 해결책을 찾을 수 없었고 결국 그들은 손을 놓고 말았습니다. 어떡하죠? 이분은 한국어를 못하시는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통역할 사람도 없고 정말 큰일이에요. 당황한 직원들이 그렇게 말하는 걸 할머니가 듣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그들을 지켜보더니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저기요, 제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어 조금 할 수 있어요. 직원들은 순간 할머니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영어라니, 청소하는 할머니가 영어를 한다니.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할머니는 자신감을 가지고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그냥 조금만 도와줄게요. 제가 배운 영어로 대충이라도 의사소통을 해볼게요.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직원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할머니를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는 평소 청소만 하던 사람이었고 그 나이에 외국어를 한다는 것이 그들에겐 너무나 이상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농담이지요? 나이가 많으신 분이 영어를 한다고요? 그만하세요. 그냥 청소나 하세요. 비웃음을 듣고도 할머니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평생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겪어왔고 그 누구도 말할 수 없었던 일들을 스스로 해결해왔기 때문입니다. 할머니는 그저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으로 다가갔습니다. 제가 이 나이에 영어를 할 수 있다고 믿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동안 조금씩 배운 것들이 있으니 한번 해보려고요. 불편하게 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할머니는 환자에게 다가가 조금씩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 환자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할머니가 말을 이어가자 점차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Hello. How are you? What seems to be the problem?
할머니의 영어는 서툴렀지만 그녀의 진지함과 의도는 환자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외국인 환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Oh, you speak English. Thank you so much.
할머니는 이제 병원 직원들 앞에서 그들이 비웃던 순간들이 무색할 만큼 제대로 된 통역을 해냈습니다. 직원들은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비웃었던 그 모든 순간들이 부끄러워졌죠. 정말 대단하시네요. 할머니, 이렇게 영어를 잘할 수 있었나요? 할머니는 그 말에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배운 거예요. 나도 예전엔 전혀 못했어요. 그저 조금씩 연습하고 틈틈이 영어를. 어렸을 때부터 그런 기회가 많지 않았지만 나이가 많다고 해서 꿈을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본 거죠. 그 말을 듣고 직원들은 이제 할머니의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단순히 청소하는 할머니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네, 앞으로도 필요하면 언제든지 도와줄게요. 통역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김순희 할머니가 병원에서 처음으로 외국인 환자와 통역을 하면서 그녀는 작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통역을 통해 처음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큰 성취감을 느낀 할머니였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집으로 돌아갔을 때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다소 차가운 시선의 며느리 정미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도대체 왜 그렇게 무리한 거예요? 외국어를 한다고요? 당신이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청소나 하세요. 며느리의 차가운 말에 김순희 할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무언가를 이루어내고자 했던 마음을 비웃음과 냉소로 받아들이는 며느리의 태도에 할머니는 크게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죠. 내가 못할 것도 없잖아. 나도 배운 게 있으면 써먹어야지. 정미 너도 알잖아. 내가 청소만 했던 사람이 아니라는 걸. 나도 좀 하고 싶은 일이 있어. 어머니, 나이도 많으시고 이런 일은 젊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어머니가 그 나이에 뭘 할 수 있다고요? 그만두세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 상처를 다시 스스로 다잡고 마음속으로 더 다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해보겠다는 결심이었죠. 그녀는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했지만 스스로의 가능성은 믿고 있었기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증명하고 싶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법은 없잖아요. 할머니는 다시 병원에 나가 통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점 더 나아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며 자신감을 얻어갔죠. 그러나 며느리는 여전히 할머니를 비웃으며 그런 할머니를 두고 뒷담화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머니가 또 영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나이도 많으신 분이 그게 무슨 뜻이 있다고 그냥 그만두세요. 아무도 그렇게 안 쳐다봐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말에 상처를 받으면서도 며느리에게 그걸 보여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부정적인 말들이 오히려 할머니를 더 자극했고 그 결과 할머니는 매일 외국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할머니의 도전 정신이었습니다. 나는 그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내 스스로 믿어보고 싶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 자신을 믿는 일이니까. 할머니는 일주일에 세 번 영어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일 외에도 학원에서 시간을 보내며 틈틈이 영어를 공부하고 연습하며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은 할머니 자신에게 큰 보람이 되었죠. 처음에는 어려웠어요. 영어 문법도 잘 모르고 발음도 서툴렀지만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죠. 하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그런 할머니의 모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할머니가 외국어를 공부하는 모습이 더 불편하게 느껴졌죠. 어머니, 정말 왜 그런 일을 계속하세요? 나이도 많으신데 저도 할머니가 그런 무리한 시도를 계속하시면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뿐이야. 내가 내 인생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건 내가 꿈꾸는 걸 실현하는 일이니까. 김순희 할머니의 대답에 정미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여전히 할머니를 비웃고 그녀의 도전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통역을 하며 조금씩 나아갔고 병원에서는 할머니의 통역이 점점 더 자주 필요해졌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정말 중요한 회의가 있어요. 외국인 브이아이피가 오는데 어머니가 그분들을 통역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제가 할 수 있으면 꼭 해드리겠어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어요. 할머니는 외국인 브이아이피의 중요한 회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 기회가 할머니에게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죠. 그녀는 긴장했지만 그만큼 준비도 철저히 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고 할머니는 처음에는 떨리기도 했지만 차근차근 통역을 해나갔습니다.
Good morning. I'm here to help you. Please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during the meeting. Thank you for your help. We appreciate it.
회의가 끝난 후 외국인 브이아이피는 할머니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이 청소하는 할머니가 아니라 중요한 일을 수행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사실에 뿌듯함을 느꼈죠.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잘 해내시다니. 이제 우리는 어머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겠어요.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내가 스스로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이제 김순희 할머니는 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며느리는 할머니를 이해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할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갈등은 지속되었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정말 대단하셨어요. 병원에서 중요한 일도 맡으셨고, 이제는 정말 큰 인물이 되셨네요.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다. 사실 그동안 내가 하는 일을 누군가는 이해해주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오늘 회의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마워해 주셨어. 그런 걸 보면 내 노력도 헛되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네, 알겠어요. 어머니, 그런데 사실 조금 걱정이 돼요. 어머니가 이렇게 바빠지니까 이제 제가 좀 부담스러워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말에 당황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해왔고 자신이 잘하고 있다는 믿음도 있었지만 며느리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할머니는 그 말이 어쩐지 고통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부담스러워? 나는 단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을 뿐인데 더 이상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될까봐 두려웠다. 그래서 이렇게 통역도 시작한 거고, 하지만 어머니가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맡는 게 정말 좋은 일인가요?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주면 좋겠지만 이제 너무 바빠지신 거 아니에요? 가끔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걱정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할머니는 마음속으로 조금씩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열심히 일하며 자녀들을 키우고 가족을 돌봐왔는데 이제는 그 노력이 가족에게 이해받지 못하는 것 같아 속상했습니다. 나는 가족을 위해서도 열심히 했어. 그런데 이제 내가 하는 일이 이렇게 중요해지니까 조금 더 의미가 있다고 느껴지고 있어. 사실 이제부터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싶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니잖아. 저도 알고 있어요, 어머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일을 하시려는 것 같아요. 저도 이해는 하지만 가끔은 너무 과하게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김순희 할머니는 며느리의 말을 들으며 씁쓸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 일을 통해 얼마나 큰 성취감을 느꼈는지 알리려고 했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그런 그녀를 이해하지 못한 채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은 중요하지만 가정에서의 인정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알겠어. 하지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 내가 하지 않으면 나 자신에게 후회가 남을 거야. 할머니는 며느리의 걱정과 갈등 속에서 다시 한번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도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도전하고 배우는 것이었죠. 어쨌든 나는 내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 나이가 들었어도 내가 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할머니의 말에 며느리는 잠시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결국 할머니의 결심을 존중하기로 결심했죠. 병원에서 외국인 브이아이피들의 회의와 중요한 통역을 맡아온 할머니는 점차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녀가 가진 능력에 대한 믿음이 확고해졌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이 모든 변화가 그녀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어머니, 요즘 정말 대단하세요. 이제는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만큼 중요한 사람이 되셨네요. 병원에서도 어머니의 통역 덕분에 많은 외국인들이 편하게 진료받고 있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 것뿐이에요. 외국인들이 병원에 오면 불편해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할머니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작은 자부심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해온 일들이 모두 진심에서 우러난 것이었고, 그 진심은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병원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까지 할머니의 이름을 알게 되었고, 그녀는 이제 누구보다도 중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했죠. 어머니, 요즘 병원에서 어머니 덕분에 많이 바쁘죠? 이제는 정말 어머니가 자랑스러워요. 예전에는 어머니의 도전이 걱정이었지만 이제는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너무 고마워, 정미야. 내가 계속 도전할 수 있었던 건 네가 이해해주고 지지해줬기 때문이야. 사실 내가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이 걱정했었어. 그런데 이제는 그 걱정이 다 사라졌다. 정미의 진심 어린 말에 할머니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이 있었던 시절, 할머니는 자신의 노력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미는 할머니를 이해하고 그녀의 결단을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도 그런 변화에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내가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끝날 거라는 생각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더 배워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할머니는 그동안 끊임없이 자신에게 도전하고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시선을 무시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나이를 초월한 성공을 이뤄냈고 그 성공은 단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적인 성장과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병원에서도 어머니의 통역 덕분에 외국인들이 정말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어요. 어머니가 없었다면 그런 기회가 없었을 거예요. 병원도 많이 발전했죠. 고맙습니다. 사실 그동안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어요. 처음엔 다들 비웃기도 했고 나도 할 수 있을지 몰랐죠. 하지만 이제는 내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껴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으니까요. 할머니는 이제 자신이 해온 일들을 돌아보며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경험한 수많은 실패와 도전들은 결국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그녀는 그 과정에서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된 것이었죠. 그동안 할머니는 단지 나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고, 그 깨달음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할머니는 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통역사로서 자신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닌 사람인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누구에게도 평범한 할머니로 보이지 않았고 그녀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그 누구보다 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병원에서의 중요한 통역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며 그동안의 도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죠. 할머니의 성공적인 통역 경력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는 자신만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정은 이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이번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병원과 협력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그 계약서에 어머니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외국인들이 정말 어머니의 통역 덕분에 원활하게 협상할 수 있었다고 고마워하더라고요. 정말요? 제 이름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중요한 계약에서 제 이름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할머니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과의 중요한 계약에 그녀의 이름이 올라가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격스러웠죠. 할머니는 그동안 단지 마을의 통역을 맡아왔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병원과 외국인 투자자들 간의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도 놀랐어요. 어머니 덕분에 우리 병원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이제 어머니는 병원의 중요한 자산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저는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제 노력을 알아봐 주셔서 기쁩니다. 할머니는 이제 단순히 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은 통역사가 아니라 병원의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통역 덕분에 병원은 더 많은 외국인들과의 협력 기회를 얻었고 그 기회는 병원 전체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인정받고 있는 걸 보니 정말 기쁘네요. 그동안 내가 외국어를 배우고 도전하면서 느꼈던 모든 것이 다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나 자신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할머니는 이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그동안의 도전이 어떻게 큰 성과로 이어졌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 더 유능한 사람으로 성장해갔고 그 성장의 끝에는 진정한 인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정말 자랑스러워요.
어머니가 처음 외국어를 배우겠다고 했을 때 저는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어머니가 해내신 걸 보니 정말 대단한 분이셨네요. 너무 고마워, 정미야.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도전했길 잘했다고 생각해. 나이도 많고 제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쉽지 않았겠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 결국엔 내게 의미 있는 일이 되더라. 정미는 이제 할머니의 도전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졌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단순히 나이가 많다고 해서 그 무엇도 시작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나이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도전하며 그 도전이 결국 그녀를 성장시켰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리고 그 과정을 지켜본 정미는 더 이상 할머니의 도전을 두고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저도 이제는 어머니처럼 도전하고 싶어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저도 많이 배웠고, 이제는 저도 제 길을 가려고 해요. 어머니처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정미야, 너도 언제든지 할 수 있어. 네가 어떤 길을 가든 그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사람이 될 거야. 할머니는 이제 단순히 자신을 넘어서 그녀의 도전이 가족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정미는 이제 할머니의 뒤를 이어 새로운 도전의 길로 나서려고 했고, 그 모습을 보며 할머니는 뿌듯함과 함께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이번에 병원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어머니께 특별한 감사패를 드리기로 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도 그 자리에 참석할 예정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감사패를요? 정말 그런 일이 있나요? 그날 김순희 할머니는 병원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특별히 감사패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통역을 잘했다는 이유만이 아니라 할머니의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 그리고 그녀의 성실함이 병원과 마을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진심 어린 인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이 상은 어머니가 해낸 모든 일에 대한 감사의 표시예요. 정말 감사드리고 축하드려요. 저는 그저 할 수 있는 일만 했을 뿐이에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게 감사의 말을 해주셔서 정말 감동적이에요. 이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그동안 자신이 해온 모든 일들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걸 믿었고 그 믿음이 현실이 되어 큰 성과를 이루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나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할 수 없다는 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어요. 내가 도전하고 배우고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알게 되었죠. 그날 할머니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진정한 인정이란 단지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그동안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이 이루어낸 결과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평범한 할머니가 아닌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누구에게도 쉽게 정의할 수 없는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배운 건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시작할 수 없다는 말은 틀렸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도전할 수 있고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할머니는 이제 그 누구도 쉽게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꿈을 이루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끝없이 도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할머니의 이야기는 그렇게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